네, 보시다시피 동전 하나 그리고 카드 한 벌 준비했는데 괜찮으시면 동전 한번 만져주실래요? 네, 미국에 쓰는 하프 달러라는 동전이고요. 예, 존 F 케네디 대통령이 그려져 있습니다. 그리고 카드 한 벌 준비했는데 카드 케이스에서 카드를 빼주고요. 그러면 케이스에 아무것도 없겠죠. 자, 그리고 이 동전을 케이스 안에다가 잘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. 소리 잘 들리시나요?
네.
좋아요. 내려놓고 괜찮으시면은 손가락으로 남는 손으로 카드 하나만 가져가주세요. 가져가시면 됩니다. 그리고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. 기억하셨나요?
네.
중간쯤에 넣어주시고 좋아요. 그리고 한번 섞어줄게요. 그래서 이거 카드 마술은 제가 카드를 맞추는 게 아니라 관객분이 카드를 맞추실 거예요. 왜냐면은 전 고른 카드를 모르니까요. 남는 손 하나만 주시고요. 그대로 드릴 테니까 케이스 잡으시고 고르신 카드 생각하면서 흔들어 주세요. 좋습니다. 그래서 그대로 케이스를 열어서 확인해 보면은 호호 <laughs> 케이클로버 생각하셨나봐요. 맞나요?
맞습니다.
감사합니다.